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 소식은 데미지 컨트롤, 세스 롤린스, 채드 게이블, 니키 벨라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WWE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제 데미지 컨트롤은 사실상 해체되었으며 아스카가 지금 복귀하더라도 재결합 계획은 없다고 합니다. 이러한 결정은 다코타 카이가 방출될 무렵인 2025년 5월 초에 조용히 내려졌습니다. WWE는 해설자와 방송 출연자들에게 남은 멤버들인 이오스카이나 카이리 세인에게 더 이상 데미지 컨트롤의 일원으로 언급하는 것을 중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스테이블이 해체된 것으로 간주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전 멤버들 간의 향후 협업이 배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한 소식통은 WWE가 문을 완전히 닫지 않고 있으며 적절한 기회가 오면 데미지 컨트롤이라는 이름이 돌아올 가능성이 여전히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스테이블이 보류된 상태이며 멤버들은 각자 싱글 활동을 하면서 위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스 롤린스는 raw 소속이 있기 때문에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에게 cash-in을 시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세스 롤린스가 직접 존 시나의 코를 또 한 번 박살내길 원한다 라고 밝혔기 때문에 WWE 챔피언 존 시나에게도 cash-in을 시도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세스 롤린스는 존 시나가 은퇴하기 전에 그와 1대1 경기를 매우 희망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WWE roster 중 일부는 엘 그란데 아메리카노가 실제로 채드 게이블이라고 주장했으며 일부는 등 뒤의 문신과 근육, 체구, 경기 스타일도 너무 비슷하다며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지난 3월 10일 raw에서 채드 게이블의 인터뷰 도중 뒤에 경비원들에게 붙잡힌 아메리카노의 모습이 포착되며 결국 정체가 채드 게이블이 아닌 것으로 판결났습니다. 하지만 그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분장시킬 수 있는 겁니다. 한편 코난은 지난 월즈 콜라이드 메인 이벤트 해설을 진행하면서 채드 게이블에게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코난은 채드 게이블이 미래의 레이 미스테리오 또는 숀 마이클스, 트리플 H와 같은 레전드가 충분히 될 수 있을 거라며 매우 극찬했습니다. 그러자 채드 게이블은 30년 전부터 가장 좋아했던 코난이 이토록 칭찬해 주셔서 조금 당황스럽지만 그에게 얻은 극찬은 차원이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코난에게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니키 벨라는 최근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와 인터뷰에서 4, 5년 전부터 리아 리플리와 너무 경기를 치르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성사만 된다면 정말 멋진 일이 될 것이며 정말 허락만 해준다면 자신이 악역을 맡겠다고 말했습니다.
raw 단장 애덤 피어스가 잠시 휴가를 떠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6월 15일 raw는 닉 알디스가 대신 모든 권한을 맡게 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브록 레스너 딸 미아 레스너는 스포츠계에서 절대적으로 두각을 나타내며 아버지의 발자취를 따르고 있습니다. 이제 겨우 2002년 4월 10일 생인 미아 레스너는 최근에도 2025 NCAA 여자 D1 육상 선수권 대회에서 첫 도전 만에 19.01m를 던져 NCAA 야외 포화 던지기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지난달 콜로라도주 마운틴 웨스트 컨퍼런스 챔피언십에서 우승한 이후 5연속 포화 던지기 우승을 달성하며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참고로 작년에 미아 레스너의 포화 던지기 최고 기록은 18.50m였습니다. 그 기록을 가뿐히 깼으며 19.01m면 도쿄올림픽 기준으로 10위 안에 진입하는 기록입니다. 브록 레스너가 공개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며 대회에서 우승한 딸 미아 레스너와 함께 웃으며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미아 레스너의 코치인 브라이언 메다드는 브록 레스너와 처음 통화할 때 브록 레스너가 누구인지 전혀 몰랐었다고 합니다. 레스너가 직접 프로레슬러라고 밝혔지만 코치는 미안하지만 WWE를 아예 시청한 적이 없어서 당신이 진심으로 누구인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은 매년 6월 셋째 주 일요일이 아버지의 날입니다. 6월 15일에 도미닉 미스테리오는 아버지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에디 게레로와 함께 찍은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글을 남겼습니다. 멋진 아빠들 모두에게 행복한 아버지의 날 보내세요. GOAT 라고 언급했습니다. 참고로 20년 전 고 에디 게레로는 레이 미스테리오와의 불화 당시 자신이 도미닉의 친아버지라고 주장했고 그 결과 도미닉의 양육권을 놓고 2005 서머슬램에서 사다리 경기를 치른 바 있었습니다. 디본 더덜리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WWE 레전드 계약을 맺고 연간 로열티 수표로 3만 달러, 한화로 약 4,095만 9천원 이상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여전히 회사에서 자신의 액션 피규어, 티셔츠, 비디오 게임 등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WWE 레전드 계약을 맺어서 매우 만족스럽다고 덧붙였습니다. 테간 녹스는 최근 버스티드 오픈 라디오에서 지금까지 두 번이나 WWE에서 방출되었는데 방출당할 것을 예상하고 있었는지 아니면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2021년에 처음 방출되었을 땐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었어요. 그땐 정말 충격이었죠. 하지만 작년 11월에 두 번째로 방출되었을 땐 충분히 예상했습니다. 여전히 슬프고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이번에는 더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비즈니스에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할 것입니다. 저는 비즈니스에 가장 적합한 사람이 되어야 했지만 안타깝게도 뭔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문제인지 푸시를 주지 않은 그들이 문제인지 아니면 둘 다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알렉사 블리스가 트위터를 통해 자신이 사랑하는 사촌 바네사가 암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후 알렉사 블리스는 제가 아는 가장 강력하고 가장 긍정적인 소녀입니다. 내 사촌 바네사, 보고 싶을 거예요. 항상 사랑해요. 다시 만날 때까지 라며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알렉사 블리스는 퀸 오브 더 링 준결승전에 진출한 상태이며 이러한 개인적인 아픔을 안고 프로답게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